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벌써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가 밝고도 조금 지났는데 올 한 해 볼만한 전시들 라인업을 달력에 표시를 해야 됩니다. 전시가 솔직히 너무 많아요. 매일매일 보더라도 다 못 볼 정도로 전시가 너무 많은데 꼭 봐야 될 중요한 작품들만, 중요한 전시들만 콕콕 집어드리겠습니다. 단독 취재한 아직까지 안 알려지지 않은 전시도 있으니까 끝까지 잘 봐주십시오. 내가 올해 정말 기다렸던 전시 이월에 옵니다. 피에르위그. 피에르 위그는 프랑스 출신의 작가이고 다양한 사회적 현상들을 새로운 기술과 접목해서 보여주는 건데 이게 말로 하기에는 너무 어려워. 직접 봐야 되는데 피에르 위그의 최신 작품들, 특히 이제 에이아이까지 이용한 신개념의 작품들을 가장 따끈따끈한 상태로 서울에서 리움미술관에서 이월부터 칠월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피에르 위그가 우리가 아는 것처럼 무슨 그림을 전시한다거나 조각을 전시한다거나 이런 전통적인 개념의 작가라기보다는 어떠한 상황 자체를 전체적으로 어쩌면 미술관 전체를 하나의 작품으로 만들 수도 있는 그런 작가인데 거의 뭐 세계적인 주요 미술관들에선 다 전시를 했다고 보면 됩니다. 푼타델라 도가나나 뭐 퐁피두 센터, 라크마 미술관 뭐 거의 다 싹쓸이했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세계 최정상급 작가를 서울 시내에서 편하게 보실 수 있다는 게 장점. 이왕 리움을 간 김에 삼월에 있는 현대미술 소장품전을 한번 챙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에 누가 오느냐? 로댕의 작품이 옵니다. 삼성미술관 컬렉션 중에 한 점인 로댕의 작품 칼레의 시민, 오귀스트 로댕의 칼레의 시민을 리움미술관 상설 전시에서 만날 수가 있습니다. 앤디 워홀과 거의 비슷한 동시대에 활동했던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를 풍미했던 팝 아트의 거장 로버트 라우셴버그의 작품도 만날 수가 있습니다. 로버트 라우셴버그 작품도 되게 비싸. 근데 이런 거 한국에서 보는 게 쉽지 않으니까 챙겨서 봐야 됩니다. 작가 리스트를 한번 봤더니 자코메티, 깡마른 사람으로 유명한 자코메티, 조각 하나가 천억, 이천억 하잖아요. 그러면 자코메티의 작품, 그다음에 솔 르윗, 칼 안드레, 루이스 네벨슨, 한국 작가로는 김종영, 양혜규, 백남준, 김수자, 빵빵한 거장들이 총출동하니까 미술관 가서 하나하나 빠짐없이 잘 챙겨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리움에서는 항상 상설 전시로 고미술 전시 열리고 있으니까 그 미술관의 정체성을 좀 더 깊이 있게 볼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추천드립니다. 해외에 있는 미술관들이 소장하고 있는 한국 미술품을 복원, 수리를 하려면 어디로 가져와야겠어? 한국으로 와야 하거든. 피바디 엑스엑스 박물관이라는 미술관이 소장한 작품 중에 평안 감사, 도과, 급제자, 환영도, 여덟 폭 병풍의 기록화가 어찌된 연유인지 아무튼 한국을 떠나서 미국에 있는 피바디 에섹스 박물관의 소장품이 됐거든요. 근데 이 유물이 이제 아무래도 십구 세기 작품이다 보니까 조금 낡았 모양인데 이걸 한국으로 가져와서 리움 보존실에서 이걸 깨끗하게 새로 수복해서 한국에서도 전시로 선보인 다음 다시 미국으로 돌아간다고 합니다. 이 작품 말고도 활옷, 조선시대 그 신분 높은 사람들이 의례용으로 입었던, 지금에 비유하자면 좀 고위층의 웨딩드레스급 이런 옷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리움미술관에 삼월 십일일부터 사월 육일까지 대략 한 달이 안 되는 기간 동안에만 전시하니까 그 기간 맞춰서 한번 가서 보면 미국에 나가 있는 우리나라의 중요한 미술품을 한국에서 더욱이 우리 손으로 잘 고쳐서 내보내는 작품 만나실 수 있습니다. 삼월에 또 봐야 될 전시 중에 하나가 서울시립미술관 서소문 본관에서 개최하는 강명희 개인전입니다. 자, 우리 김피디 강명희 작가님 들어봤나요?
아니, 초면이신데.
그지? 사실 어, 웬만한 미술계에 있는 뭐 학예사, 큐레이터들도 강명희 작가가 누구야? 라고 하셨는데, 우리 작년에 많이 소개했던 김윤신 조각가 기억나실 텐데, 비유를 하자면 약간 회화계의 김윤신? 강명희 선생님은 사실 거의 원로급 작가신데 일찍이 프랑스로 떠나시는 바람에 한국에서는 약간 잊혀졌던 작가입니다. 근데 페인팅이 너무 좋아. 너무 예뻐. 그래서 서울시립미술관이 올해 새해 캘린더도 강명희 선생님 작품으로 만들었던데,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이제 프랑스로 가서 현지에서 공부도 하고 활동을 하면서 한국인의 정체성과 정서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동시에 새로운 현장의 이런 분위기들을 다 흡수한 그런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원로 작가 강명희 선생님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사월이 왔습니다. 내가 진짜 이천이십오 년에 딱 하나의 전시만 볼 수 있다고 한다면 나는 이 전시를 볼 겁니다. 사월 이일 호암미술관에서 개막하는 겸재정선의 전시입니다. 뭐 겸재정선 뭐 유명한 거 아닌가요? 뭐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전시했었는데요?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겸재정선의 최고의 컬렉션, 최다 컬렉션을 보유한 기관으로 간송미술관을 꼽을 수가 있습니다. 호암미술관과 간송미술관이 공동으로 기획하고 호암미술관에서 개최하는 겸재정선 전시는 그동안 우리가 볼 수 없었던 겸재의 작품들, 가장 많은 그리고 최고의 작품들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다는 점에서 꼭 봐야 되는 명품 전시입니다. 그럼 또 물어보겠지? 겸재정선이 왜 중요한데요? 왜 좋은데요? 라고 물어볼 텐데, 그 전까지는 우리가 풍경화를 그리거나 산수화를 그리거나 어떤 그림을 그릴 때 중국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중국화에서 표현된 이상향으로 그려지는 어떤 풍경들에 대해서만 이렇게 그림으로 남겼다면, 겸재정선의 시기에 와서는 우리의 산수, 우리의 산과 강과 바다를 그리되 그걸 좀 더 솔직하게, 그게 우리 마음속에서 어떻게 읽혔는지까지 담아서 그렸던, 그래서 겸재의 진경산수화라고 하는데, 진경은 실경하고는 달라. 실경은 실제 모습을 그리는 거니까 좀 더 묘사에 치중을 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진경은 그 실제 모습을 봤을 때 내 마음에 이게 얼마나 이렇게 콱 와닿았는지를 좀 더 변형 혹은 과장해서도 표현할 수 있다는 게 좀 다른 점입니다. 그래서 정말 서양에서도 한국의 이 진경산수와 겸재 작품들 보면은 wow, 그레이트 한다니까. 그래서 그런 작품들 우리도 가서 즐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경기도 용인시 호암미술관에서 전시를 한 다음에 하반기쯤에는 아마도 대구 간송미술관으로 이 전시가 그대로 옮겨갈 것 같습니다. 그러면 상반기부터 하반기까지 거의 연중 내내 우리가 겸재 작품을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니까 꼭 챙겨보시면 좋겠고요. 자, 사월에 국립현대미술관 서울관에 가시면 또 중요한 전시 하나 있습니다. 상세하고 아주 세밀한 묘사와 동시에 약간 충격적인 어떤 배치들을 보여주는 사실주의 조각가 론뮤익의 전시가 국립현대미술관 서울에서 열립니다. 사람의 얼굴을 커다랗게 확대해가지고 이만하게 만드는데 그 얼굴의 표현에는 현미경으로 봐야 될 법한 이런 주름, 땀구멍, 땀구멍에서 솟아나 있는 솜털, 눈썹, 속눈썹 하나하나까지 정말 정교하게 놓고 있는데 그 작품의 뒤에서 보면은 머리가 텅 비어있는, 너무나 사실적으로 만들어 놓으면은 사람들이 보다가 내가 안 보고 싶은 사람들의 실체를 보게 되는 거지. 그런 걸 불쾌한 골짜기 언캐니 밸리라고도 하는데, 차마 모르고 싶었던 인간의 어떤 추한 이면까지도 생생하게 보여줄 수 있다는 점에서, 그런 뜻에서 사실 론뮤익은 인간의 삶과 죽음, 존재의 의미를 좀 더 노골적으로 물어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작품들은 까르띠에 현대미술관 소장품들과 교류해서 열리는 작품 전시이기 때문에 최고 수준의 작품들 한국에서 역시나 손쉽게 만날 수가 있습니다. 국립현대미술관에 서울관만 있는 게 아닙니다. 덕수궁관도 한번 가보시면 좋겠고요. 나는 개인적으로 사월에서부터 칠월까지 열리는 국립현대미술관의 근현대미술로 본 초현실주의, 이거 아주 매력 있을 것 같아. 근대미술가의 재발견이라는 제목으로 초현실주의와 한국 근대미술이라는 제목의 전시를 마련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한국 미술에서 우리도 초현실주의가 있었나라고 생각할 텐데 우리나라는 그런 작가 없, 없지 않았나요? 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뭐 권옥연 같은 분들도 현실 풍경을 그린 듯한 느낌이 들지만 사실 꿈을 그린 것 같은 그런 몽환적이고 모호한 풍경화를 그리시기도 했었고, 김종하 화백이나 우리가 잘 아는 이중섭도 어떤 의미에서는 초현실주의적인 화풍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한국 근대미술가의 재발견을 덕수궁에서 만날 수가 있습니다. 예술의 전당에서도 전시들이 슉슉슉 열리는데 좀 눈길을 끄는 전시 중에 하나가 오월에 예술의 전당에서 샤갈 특별전을 엽니다. 샤갈은 한국 사람들이 참 좋아하는, 우리가 참 사랑하는 작가 중에 하나인데 샤갈 특별전이 오월에 열리고요. 내가 좀 취재를 해보니까 여기서 미공개 작품이 한 스무 점 정도 전시된다고 하는데 뭘까? 한번 찾아가서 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미공개 스무 작이면은
가짜일 수도 있어. 진짜일 수도 있고 아니면 수준이 떨어질 수도 있고. 생각해봐라. 샤갈의 작품을 전 세계에서 아직까지도 공개 안 했으면 그 작품이 뭐겠어.
여름입니다. 팔월 덕수궁에서는 광복 팔십 주년 기념전이 열립니다. 국립현대미술관이 국립기관이다 보니까 그 점 많이 부각해서 우리 부모님 세대들과 함께 전시를 보러 가면은 효도했다고 칭찬받을 법한 향수라는 주제의 전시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향수, 고향을 그리다라는 제목인데 박성환, 서동진, 오지호. 오지호 작가는 아마 교과서에서도 보신 적 있었을 겁니다. 우리나라 한국식 인상파 미술을 또 개척한 분이시고, 청전 이상범, 한국화가이지만 실경산수를 그리면서 우리의 풍경을 또 그렸던 작가들. 그래서 고향, 향수를 떠올리게 하는 그런 작품전들이 광복 팔십 주년 기념전으로 덕수궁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국립현대미술관 열일하네. 이게 헷갈리면 안 됩니다. 자, 사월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서울관에서는 론뮤익, 덕수궁관에서는 초현실주의 전시. 그다음에 팔월 국립현대미술관으로 간다면 덕수궁관에서는 광복 팔십 주년의 향수 전시가 열리고 서울관에서는 김창렬의 전시가 열립니다. 물방울 화가로 유명한 김창렬의 화백님 돌아가신 지 이제 몇 년이 됐고 대국규모 회고전을 기획을 했습니다. 우리가 아는 물방울, 그 물방울만이 김창렬의 전부가 아니거든요. 왜 김창렬은 물방울을 그리게 됐나? 김창렬 화백이 원래 북한 태생인데 열여섯 살짜리 소년이 혼자 걸어서 월남해서 남한으로 내려왔고, 그래서 그림을 그리게 됐던 그런 정말 눈물 없이는 듣지 못할 이런 인생 이야기를 가지신 분이신데, 전쟁을 경험했던 김창렬에게 물방울은 정말 피와 땀과 눈물을 걸러내서 그 모든 것들을 걸러내고 남은 마지막 맑은 한 방울이 그 물방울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그냥 보기에는 그냥 예쁜 물방울처럼 보이겠지만 그 물방울을 얻기까지 참 많은 시간과 노력이 있었다는 걸 아마도 이 회고전을 통해서 아시게 될 것 같습니다. 자, 팔월에 전시가 좀 많이 열리는 것 같은데 이유가 있지. 구월에 프리즈 위크가 있으니까 프리즈 키아프 맞아서 해외에서도 많이들, 국내에서도 미술에 대한 관심이 많아질 테니까 주요한 전시들을 대체로 팔월에 개막을 해놓습니다. 호암미술관에서 팔월 이십일일부터 루이스 부르주아의 전시가 열립니다. 거미 조각의 작가라고 우리는 좀 기억할 건데, 예전에 한남동 리움미술관 정원 데크에 루이스 부르주아의 거미 모양의 초대형 조각인 마망이 놓여 있었고요. 지금은 그 작품이 호암미술관으로 옮겨가서 호암미술관 야외 전시에서 만나실 수 있는데, 이 루이스 부르주아의 중요한 회고전이 호암미술관에서 열립니다. 이십오 년 만에 열리는 한국에서의 대규모 회고전인데, 루이스 부르주아의 작품 중에 비싼 것들은 뭐 천억 가까이도 하고 뭐 이런 조각 작품 같은 것들 막 이삼백억에 거래되기도 하기 때문에, 루이스 부르주아는 어릴 때 가족사에서 겪었던 상처와 고통, 그리고 여성으로서 또 살아가면서 겪었던 여러 가지 불안한 마음, 억압받았던 그런 심리들을 작품으로 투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작가의 중요한 이제 초기작부터 우리가 잘 아는 대표작까지 다양하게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기간에 리움으로 가본다면 구월 사일에는 이불 작가의 개인전을 개막합니다. 이불. 네이버에 검색을 하면 이불만 검색돼가지고 좀 괴롭고 힘든데 작가님 본명입니다. 이거 이불. 이불 작가는 작년에 메트로폴리탄에서 이렇게 대규모 야외 프로젝트로 niche라고 하는데 뭔가 특별한 공간처럼 마련돼 있는 움푹 패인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의 niche 공간에 이불 작가의 신작 조각을 이렇게 설치를 해서 메트로폴리탄을 보기 위해서 뉴욕을 방문한 관광객들까지도 다 이불의 작품을 보게 만들었던 그 프로젝트의 주인공인데 이번 구월에 리움미술관에서 개인전을 엽니다. 구월 이십일에 개막하는 예술의 전당 세잔과 르누아르 전시. 세잔과 르누아르가 둘 다 인상주의와 관련된 작가들인데 오랑주리 미술관과 오르세 미술관 소장품들로 이렇게 꾸민 전시라고 합니다. 여전히 인상파 미술은 한국에서 사랑받으니까 이것도 챙겨놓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올 하반기 한국 미술 씬에서는 해외 거장들 작품 정말 실컷 볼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시월에 국립현대미술관에서 현대미술 소장품전을 엽니다. 과천관에서 진행이 되는데 안젤름 키퍼, 바바라 크루거, 아이웨이웨이나 정판츠 같은 정말 세계 미술계에서 중요한 작가 탑 백 이런 거 검색하면 쫘라락 나올 법한 중요한 작가들 전시가 과천관에서 열리니까 챙겨보면 좋겠습니다. 올 하반기에 아직까지 미공개된 여러 전시들이 제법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사실 말이 되나? 장미셸 바스키아.
장미셸 바스키아.
바스키아도 우리가 아주 사랑하는 작가인데 대형 전시장에서 장미셸 바스키아의 또 대규모 전시도 준비되고 있으니까 볼거리가 참 많은 올해입니다. 그리고 한국에서만 전시들이 있는 게 아니라 우리 한국 미술을 해외에서 보여주는 그런 자리도 마련되는데 이건희컬렉션 전시가 드디어 미국으로 떠납니다. 해외에서도 이건희 컬렉션에 대한 관심이 많이 높았기 때문에 미국 스미소니언 미술관에서 십일월부터 국립현대미술관과 국립중앙박물관이 소장하고 있는 이건희컬렉션 작품들을 전시하고요. 그 이후로 이천이십육 년까지 전시들이 이제 이어지게 됩니다. 십일월에 스미소니언에서 시작하는 전시는 이천이십육 년 이월까지 이어지고 그 다음 달인 삼월부터 칠월까지는 시카고 박물관에서 또 이건희컬렉션 전시를 통해서 한국 미술이 소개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영국 박물관까지도 아마 작품들은 이어질 것 같고 그러면서 뭔가 한류에 이어 K-아트까지 펼쳐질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한 해가 훅 다가버린 것 같은데 아직 또 남은 게 있습니다. 올해도 여러 아트페어와 비엔날레, 아트페어와 비엔날레는 지역을 바꿔가면서 시기를 정해놓고 열리기 때문에 달력에 표시하기가 좋습니다. 당장 열리기로 예정됐지만 내가 지금 가려다가 취소한 게 하나 있는데 이월 이십일에 개막할 예정이던 엘에이 프리즈는 엘에이에서 지금 미국 역사상 최악의 최대 규모의 산불이 발생하는 바람에 게티 미술관까지도 위협받을 정도니까 아무래도 엘에이 프리즈가 제대로 열릴 수 있을까? 그래서 그냥 비행기표 취소했어. 아무튼 연중 내내 전 세계에서는 중요한 아트페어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삼월에는 아트바젤 홍콩. 아무래도 홍콩은 한국에서 가깝기 때문에 아트바젤 홍콩까지 가서 좋은 혹은 새로운 미술품 이렇게 보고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삼월 이십팔일부터 삼십일까지는 아트바젤 홍콩이 열립니다. 그러고 나서 사월에 사월 십일부터 십삼일까지 강남에 있는 세택에서는 아트 오엔오, 여기는 이제 젊은 컬렉터가 선정한 갤러리와 작품들이기 때문에 조금 기존의 대규모 아트페어들과는 조금 다른 성격의 행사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월에는 아트 부산, 한국에서는 키아프와 더불어 아트 부산이 양대 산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월에 부산이 경치도 좋고 바다도 또 여름과는 사뭇 다른 바다 분위기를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여행 삼아 부산으로 가서 아트페어 경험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러고 나면은 구월 뭐겠습니까? 바로 프리즈가 열립니다. 프리즈 서울 올해는 구월 삼일에 개막합니다. 마찬가지로 코엑스에서 열리고 우리나라 최고의 아트페어인 키아프와 같은 시기에 열려서 가장 큰, 우린 대목일 거야. 그때쯤 되면은 볼만한 전시가 너무 많으니까 나라면 그때 한 주 휴가 낸다. 구월 첫 주. 구월 첫 주를 그냥 전시와 아트페어와 또 경매 이벤트와 각종 팝업 전시와 해외 갤러리들의 기획전까지 다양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올해도 비엔날레가 열립니다. 작년에는 광주 비엔날레, 부산 비엔날레, 한국에서 주력하고 있는 중요한 비엔날레가 다 열리면서 해외에서 오신 미술계 관계자들이 많이 이제 보였는데요. 올해도 마찬가지로 비엔날레 계속 이어집니다. 서울 미디어시티 비엔날레가 팔월 이십삼일에 개막을 하고요. 구월부터는 서울 도시건축 비엔날레가 열립니다. 그러니까 서울에서 비엔날레가 두 개가 열리는데 두 비엔날레가 모두 특징이 있습니다. 장르 특화. 하나는 서울시립미술관에서 열리는 미디어 아트를 중점적으로 보여주는 미디어시티 비엔날레가 팔월 이십삼일부터. 그다음에 도시건축 비엔날레는 우리 건축물 그리고 건축 디자인 만나보는 것도 재밌잖아요. 올해는 사람을 주제로 해서 예술감독이 유명한 사람입니다. 토머스 헤더윅. 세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건축가 중에 하나인 영국의 토마스 헤더윅이 예술감독을 맡아서 도시건축 비엔날레 이끌어가기 때문에 구월에 여러 가지 프리즈 기간에 볼거리도 많겠지만 비엔날레까지 같이 보신다면 더 신날 겁니다. 그리고 같은 기간에 청주 공예 비엔날레가 열립니다. 공예가 사실은 디자인과 같은 이름인데 아름다운 작품이지만 여기엔 쓰임까지 더해져서 좀 더 우리 생활에 밀접할 수가 있거든요. 청주 공예 비엔날레 구월에 개막합니다. 이십 년 역사를 가지고 있는 대구 사진 비엔날레도 아마 비슷한 시기 하반기에 열릴 것 같으니까 비엔날레만 꼽아보더라도 올 하반기 아주 예술을 만끽할 수 있을 겁니다. 다 적었나요? 댓글에다가 <laughs> 자기가 적은 거 올려주시면은 제가 검사해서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올 한 해도 우리가 볼 전시 많으니까 지금부터 잘 준비해서 알차게 미미상인과 함께 신나는 한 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막 이렇게까지 리움과 호암미술관을 갈 일이 많아지면은 나라면 연간 멤버십을 산다. 전시를 오래 볼 것만 꼽아보더라도 뭐 피에르위그 전, 전시도 봐야지, 정선도 봐야 되지, 루이즈부르주아도 보고 이불까지 보고 상설전까지 보려면은 멤버십을 해놓는 게 좀 좋더라고요. 그리고 멤버십의 장점이 예약 없이 당일 관람이 자유롭게 되기 때문에 정말 미술을 좋아하는 사람이면은 나는 자기는 하나 사나, 김 피디는. 네. <laughs> 멤버십을 하나 추천드립니다.